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3월 24일 한지영 육종 마늘을 보고 있어요. 제가 일부러 거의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그럼 지난주에 올린 거하고 보면은, 아, 이 마늘이 일주일 새에 이렇게 컸구나가 이렇게 느껴지실 겁니다. 지난주보다도 많이 컸죠. 이제 바닥이 이제 잘 안 보이려고 그래요. 이렇게 보면은. 그전에는 이제 바닥이 보이고 마늘만 빼죽하게 올라와 있었잖아요. 그런데 이파리가 이렇게 이제 많이 컸고, 넓게 크니까는 이게 바닥이 막 가려지고 있어요. 마늘 색을 보면은 색이 좀 짙어 보이잖아요. 마늘 색이 이렇게 좀 짙어 보이면 그렇게 비료가 더 필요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감안하시기 바랍니다. 이미 지난주에 이제 500백으로 복합비료를 녹여서 주었고, 어제는 일주일 지나서 어제는 하카포스를 1100으로 또 녹여 주었어요. 그래서 내일 비가 좀 오고 물이 충분히 들어가면은 이제 미리 주었던 그 비료 녹인 물이 잘 흡수가 되겠죠. 그러면은 기온도 적당하고 양분도 적당하고 수분도 적당하고 하면은 얘네들이 폭풍성장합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엄청 많이 커져 있을 것 같아요. 지난주에는 뭐 최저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많았잖아요. 근데 이제는 그런 날은 없고, 여기에 있는 마늘들은 거의 다 아마 왕마늘이 될 겁니다. 보시면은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? 마늘이 길이는 짧으면서 이파리가 그냥 널찍널찍 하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 다 되게 큰 마늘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커가는 거 보는 게 좀 재밌습니다. 지금 이 마늘은 대궁이가 검지 정도 굵기 됩니다. 이 대궁이가 육종 마늘인데, 그래서 다 이렇게 어려서 이렇게 대궁이가 굵고 이파리가 널쩍널쩍 하면은 수확할 때 보면은 되게 큰 마늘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 있는 마늘이 좀 기대가 많이 돼요. 에듀파머입니다.